안녕하세요. 아파트맵퍼입니다. 오늘 영상은 동작구 아파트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200세대 이상 공급 18평형 이상의 아파트를 서치했습니다. 영상의 시세는 자료를 만든 24년 7월 네이버 부동산 호가 시세임을 알려드리며 3억 원에 투자 가능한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27% 하락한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저희의 장점인 마커 지도와 프로그램을 통해 추출된 시세의 세팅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며 동작구 하락률 12 아파트입니다. 동작구 하락률 12는 동작구 상도동에 위치한 대림 아파트입니다. 1995년 준공 279세대 최고 15층인 아파트입니다. 인근에 상현 초등학교가 있으며 상도근린공원과 7호선이 지나는 숭실대 입구역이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30분입니다. 상도동 대림 아파트의 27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8억 5,900만원 고점을 찍고 하락하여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6억 9천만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20%입니다. 상도동 대림 아파트의 전세가는 최근 실거래가 기준 평균 4억 2천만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1%입니다. 투자금 6억 9천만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9위 아파트입니다. 동작구 하락률 9위는 동작구 사당동에 위치한 사당휴먼시아 아파트입니다. 2009년 준공 480세대 최고 15층인 아파트입니다. 인근에 남성중학교가 있으며 까치산 근린공원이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31분입니다. 사당휴먼시아 아파트의 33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11억 8,300만원 고점을 찍고 하락하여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9억 5천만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20%입니다. 사당휴먼시아 아파트의 전세가는 6억 5천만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8%입니다. 투자금 3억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8위 아파트입니다. 동작구 하락률 8위는 동작구 사당동에 위치한 대림 아파트입니다. 1990년 준공 1152세대 최고 15층인 아파트입니다. 인근에 상릴 초등학교가 있으며 까치산 근린공원과 7호선이 지나는 남성역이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28분입니다. 대림 아파트의 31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15억 6천만원 고점을 찍고 하락하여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12억 5천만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20%입니다. 대림 아파트의 전세가는 5억 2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42%입니다. 투자금 7억 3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7위 아파트입니다. 동작구 하락률 7위는 동작구 상도동에 위치한 래미안 상도 3차 아파트입니다. 2004년 준공 1656세대 최고 15층인 아파트입니다. 인근에 7호선이 지나는 숭실대 입구역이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34분입니다. 래미안 상도 3차 아파트의 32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15억 고점을 찍고 하락하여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12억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20%입니다. 래미안 상도 3차 아파트의 전세가는 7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58%입니다. 투자금 5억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6위 아파트입니다. 동작구 하락률 6위는 동작구 사당동에 위치한 사당자이 아파트입니다. 1999년 준공 719세대 최고 25층인 아파트입니다. 인근에 신남성 초등학교와 상도 중학교가 있으며 7호선이 지나는 남성역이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25분입니다. 사당자이 아파트의 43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12억 9천만 원 고점을 찍고 하락하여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10억 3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20%입니다. 사당자이 아파트의 전세가는 6억 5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3%입니다. 투자금 10억 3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5위 아파트입니다. 동작구 하락률 9위는 동작구 상도동에 위치한 건영 아파트입니다. 1997년 준공 1376세대 최고 18층인 아파트입니다. 인근에 강남초등학교와 동양중학교가 있으며 고구동산공원과 7호선이 지나는 상도역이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34분입니다. 건영 아파트의 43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13억 5천만 원 고점을 찍고 하락하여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10억 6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21%입니다. 건영 아파트의 전세가는 6억 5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1%입니다. 투자금 4억 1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4위 아파트입니다. 동작구 하락률 4위는 동작구 사당동에 위치한 극동 아파트입니다. 1993년 준공 1550세대 최고 20층인 아파트입니다. 인근에 동작초등학교가 있으며 7호선과 4호선이 지나는 이수역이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32분입니다. 극동 아파트의 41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15억 3천만 원 고점을 찍고 하락하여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12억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22%입니다. 극동 아파트의 전세가는 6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50%입니다. 투자금 6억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3위 아파트입니다. 동작구 하락률 3위는 동작구 신대방동에 위치한 현대 아파트입니다. 1996년 준공 880세대 최고 20층인 아파트입니다. 인근에 대방초등학교가 있으며 보라매 공원과 보라매 공원역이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42분입니다. 신대방동 현대아파트는 신안산선이 지나는 대림 삼거리역이 25년 4월 인근에 생길 예정입니다. 현대아파트의 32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11억 7천만원 고점을 찍고 하락하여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9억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23%입니다. 현대아파트의 전세가는 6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7%입니다. 투자금 3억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2위 아파트입니다. 동작구 하락률 2위는 동작구 대방동에 위치한 성원 아파트입니다. 1994년 준공 487세대 최고 26층인 아파트입니다. 인근에 대방공원이 있으며 신림선과 1호선이 지나는 대방역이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40분입니다. 성원 아파트의 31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14억 1천만 원 고점을 찍고 하락하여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10억 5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26%입니다. 성원 아파트의 전세가는 6억 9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66%입니다. 투자금 3억 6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1위 아파트입니다. 동작구 하락률 1위는 동작구 신대방동에 위치한 우성 1차 아파트입니다. 1988년 준공 1335세대 최고 20층인 아파트입니다. 인근에 대방중학교가 있으며 보라매 공원과 보라매 공원역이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강남까지 출퇴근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41분입니다. 신대방동 현대아파트는 신안산선이 지나는 대림 삼거리역이 인근에 생길 예정입니다. 우성 1차 아파트의 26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11억 고점을 찍고 하락하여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8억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27%입니다. 우성 1차 아파트의 전세가는 최근 거래가 기준 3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전세가율은 46%입니다. 투자금 8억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오늘은 저희 프로그램을 통해 서울 동작구 아파트 하락률 순위를 알아봤습니다. 최근 아파트의 시세가 빠르게 변화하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알아본 아파트처럼 아직 하락률을 회복하지 못한 아파트 또한 존재합니다. 그러나 변화의 시점을 포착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매일같이 수많은 단지의 아파트들의 시세를 분석하는 것은 많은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 만든 프로그램과 마커 지도를 통해 신속하게 가격의 변화를 체크하셔서 누구보다 먼저 발빠르게 부동산의 흐름을 파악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아파트맵퍼였습니다. 시세 프로그램과 마커 지도의 사용법이나 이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카카오톡 링크 또는 블로그로 방문하여 문의를 주시면 상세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